네, 안녕하세요. 칠성암 매화보살입니다. 오늘 얘기는 다른 게 아니라 나한테 도움이 되는 귀신과 도움이 안 되는 귀신이 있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. 쉽게 말하면 어느 터에 가거나 어느 집에 가거나 가게를 갔을 때 얘기해요. 근데 어떤 집에 가면 나를 도와주는 지신, 또 나를 주는 업성, 업성수 신이라 해서 업을 해서 나를 도와주는 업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업은 이제 나한테 도움을 대준 분이 도움이 돼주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, 해가 되는 분들은 뭐 꿈자리가 사납되든가 아니면 또 나한테 해를 주거나 어떤 집에 그 집 터에 어느 집을 갔는데 쉽게 말하면 이 터에 사람이 죽어있는 터를 모르고 이사를 간 거라. 근데 그 지신이 터에 직임이 그 터에서 살던 사람이 내 터인데 네가 왜 내 터에 들어서 살고 있냐 이거야. 그러면서 괴롭힘을 무지하게 많이 줘요. 내가 살고 있는데 네가 내 집을 들어왔으니까. 그런 거는 좋은 귀신이 좋은 것이 아니죠. 그래서 그러한 터에 같은 사람은 이제 그 안 좋은 분들은 옷이라도 한번 해서 보내주면 그 대가는 또 있어요. 좋아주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쉽게 말하면 그런 사람들은 나한테 도움이 안 되고, 없이는 또 나한테 도움이 되는 재물을 물어다주는 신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분들은 내치면 또 안 돼요. 왜? 나한테 재물을 갖다 주고 돈을 갖다 주는 분이니까 그런 분은 내치면 또 안 되고요. 또 하나는 가게 터를 갔을 때 뭐 유흥업소 얘기를 해요. 이 직임이나 이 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어둠 컴컴한데 이 숨어서 있는 어, 직임이라 그래요. 근데 그 직임이 아까 말했던 내 터에 내가 자기인데 도와줄 수 있는 직임이가 있고, 아닌 데는 도깨비 대감이란 이런 신들은 나를 도와줘요. 그러면 그분들은 나를 어, 도와줘서 섬겨주기도 해도 괜찮아요. 집집마다 다를 수도 다 어떤 집이나 있는 게 아니라 그러한 집이 몇 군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데는 나한테 도움이 되는 어, 아까 말한 대로 업신 같은 경우 도움을 주는데, 아까 직임인데 뭐 괴롭힘을 주는 분은 아니고, 터에 갔는데도 아까 말한 대로 그 터에서 내쳐서 장사를 막아주는 신은 나쁜 신인 거고, 또 그때에서 아까처럼 나를 도와준다면 은나라 뜩다 금나라 뜩다처럼 도깨비 신들은 또 재물을 몰아다 주고 돈을 갖다 줄 수가 있어요. 그런 귀신들은 어, 신들은 어, 나한테 도움이 주니까 그 종류의 분류가 이렇게 두 가지가 돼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그거를 어, 직성이 강한 사람, 끼가 강한 사람들은 터를 가든 이사를 가면 그 느낌을 받거나 또 그거 선몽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. 누구나는 다는 아니에요. 사람마다 좀 다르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직이나 지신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고려해서 섬길 분은 섬기고 보낼 분은 보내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감사합니다.